이스라엘 사람들은 일 년에, 지금도 일 년에 딱 한 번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대제사장이. 왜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 부르는 걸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일 년에 딱 한 번. 그리고 나서 어, 어떻게 하느냐, 자기 입을 막 때려요. 부정한 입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고. 그럴 정도로 여기 말하는 대대로 기억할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스스로 있는 자인데, 여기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이 에흐예요. 에흐예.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라는 말이 에흐예인데, 있을 것이다 이 말이 에흐예인데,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도 에흐예요. 에흐예. 자, 이걸 제가 왜 강조하느냐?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죠? 예수님 태어날 때 예수님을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합니까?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예. 임마누엘 이런 말인데, 엘 하나님, 누 우리와, 임마 함께 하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가 바로 예수, 그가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지금은 누가 우리와 함께 있습니까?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그 과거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하나님은 계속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을 번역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여러 가지로 번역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런 겁니다. I am who I am. 나는 있는 자다. 이런 말을 표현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I will be who I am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나는 있는데 있을 것이다 이렇게도 표현하고, 또 어떤 경우는 I am who I will be 라고 해요. 나는 계속해서 있을 건데 지금 있다 이렇게 말도 표현. 하여튼 복잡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핵심은 뭐냐? 스스로 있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스스로 있는 자가 그 여호와께서, 그 야훼께서 누구와요? 부르시는 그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얼만큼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도 이십팔 장에 맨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멘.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진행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아멘.
처음과 끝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리십니다. 내가 창조주인 것을, 내가 어떤 존재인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말하는 것은 왜 그러냐? 하나님이 조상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바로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뭐냐? 창세기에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보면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삭에게 말하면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십오 장에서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약속했던 것들을 이삭 너한테 지금 이루고 있는데 네가 내 말을 들으면, 그러면 네가 여기 나와 함께하면 내가 너를 아버지에게, 네 아버지에게 약속했던 대로 그대로 할 것이다 라고 약속했고요. 야곱에게, 어, 야곱에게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 너 애굽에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다시 올라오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모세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 모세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낼 거야. 너를 내가 동역자로 삼았어. 근데 내가 너한테 일을 떠넘길 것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킬 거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야. 우리 그런 경우 있죠. 두 사람이 일하다 보면요, 한 사람이 일 안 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 일을 누가 해요? 다른 사람이 다 떠안아서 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실 오히려 모든 일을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동역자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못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가 그분에게 동역자로서 동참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왜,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데도 불구하고 동참하지 못하느냐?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냐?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전환하기 위해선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전환하도록 하나님을 계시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말씀하세요. 자, 더 읽어볼게요. 십육 절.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너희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땅으로 올라가리라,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자, 지금 여기에도 누가 이 일을 할 거다?
하나님이 할 거라는 걸 또다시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자기 중심 속에 있으면요, 자기가 자꾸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고 지쳐갖고 낙심해가지고 아이 못하겠다 이렇게 주저앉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지금 계속해서 모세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너 못한다고? 야, 내가 한다니까? 라고 지금 계속 설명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십팔 절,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고 그러면 장로들이 네 말을 들을 것이다. 아까 처음에 뭐랬어요? 그들이 나, 내 말을 듣겠습니까? 내가 누군데 그랬는데, 야, 네가 가서 내가 누군지를 말하면 그들이 내 말, 네 말을 들을 거야. 그러면 장로들하고 같이 왕한테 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가서 이렇게 얘기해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뭐라고 그래요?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않을. 야, 그런데 가면 아마 안 보내준다고 할 거다. 그냥 하나님이 이런 얘기 안 해주면 어때요? <laughs> 응? 그냥 모든 일이 다 네가 가기만 하면 다 그냥 만사형통할 거야. 이렇게 얘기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 하겠다고 나가면 만사형통하던가요? 여러분, 형통이라는, 성경에 말하는 형통이라는 말, 시편 일 편에 나오는 형통이라는 말의 뜻은 뭐냐면 뚫고 나아간다, 전진한다 이런 말입니다. 아무 일도 안 생긴다는 말이 아니고 막힌 것을 뚫고 나간다, 앞으로 전진해 나간다 이런 말이 형통이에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런 방해가 일어날 것을 오히려 하나님은 모세에게 숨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지 않겠다고 하는 모세에게 숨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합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이야기하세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뭡니까? 형통케 된다, 안 된다? 된다. 왜 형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가야 돼요, 안 가야 돼요? 가야 보죠. 이게 일어날 일을 얘기해주고 있잖아. <laughs> 가야 보죠. 안 가면 봐요, 못 봐요? 못 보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애굽으로 내려가실 겁니까? 안 내려가실 겁니까? 내려가실 겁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야죠.
혼자요? 하나님과 함께 가야죠. 그러면 하나님의 강한 손이 그 가운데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 보니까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그들을 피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의 자녀를 품이라.
네.
애굽 사람들을 품을 취하리라.
네. 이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에게 예언했던 말씀이고 사십오 장에 야곱에게도 예언했던 말씀입니다. 너희가 애굽에 들어가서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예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 애굽 사람들에게서 그것을 가지고 나오게 될 때 여기 보시면 이웃 사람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십이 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 뭐 이런 걸 받을 것이다라는 이 이웃 사람이라는 이 말의 어원과 성막이라는 말의 어원이 같아요. 자, 나중에 성막을 지을 때 어떻게 졌죠? 성막을 지을 때 재료가 어디서 나왔어요? 지금 백성들이 이웃 사람들에게 받아가지고 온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서 성막을 지었죠. 하나님은요, 이렇게 세밀하게 역사하세요. 우리는 잘 몰라도 하나님은요, 큼직한 것만 계획하고 계신 게 아니라 아주 세밀하게 하나하나 모든 걸 계획하고 계시고요. 심지어 아브라함에게 예언했던 걸, 약속했던 걸 잊지 않으시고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그것을 지금 모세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는 알아요, 몰라요? 그런 얘기를요. 모세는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알고 있어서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혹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셔서 마음을 바꾸시지 않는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만 있다면 우리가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이 점점 종살이하면서 사실 하나님을 잊고 있었어요. 왜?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았거든요. 모세를 부를 때 이제 저들의 기도가 내게 상달되었다 말씀했어요. 그렇죠? 모세가 거기서 쫓겨난 이후에 그 수많은 시간이 지난 이후에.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잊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던 그 잊어버리고 있던 그 시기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잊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혹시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의 맡은 일 가운데서 그 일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맡기셨던 사명들을 잊어버리고 그저 지금의 삶에 급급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아멘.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 정체성이 분명해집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도록 하십니다.
아멘.
어, 뒤에 두 가지가 더 있는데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에 두 가지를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맡, 맡게 될 때, 하나님이 내게 뭔가 말씀하실 때 내가 나를 바라보는가 하나님을 바라보는가. 하나님이 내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 그것들을 돌이켜보시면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